여러분 안녕? 문학 공부해서 니줄라꼬. 오늘은 지학사 교과서에 실린 작품이자 모의고사 기출작 김원일 작가의 도요새에 관한 명상을 가이드할게. 이 소설은 총 사 장으로서 특이하게도 여러 인물의 시점으로 전개하고 있는데 일 부는 둘째 아들 병식, 이 부는 첫째 아들 병국, 삼 부는 아버지, 사 부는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도요새의 도래지인 동진강 하구를 배경으로 절망적인 정체성, 환경문제, 학생운동, 노동문제, 실향민의 고통이 뒤섞이고 있어. 삼 부까지는 인물들이 독자에게 하는 이야기라면 사 부는 작가가 독자에게 직접 얘기하는 것 같아. 아버지는 북쪽 고향에 대한 향수를 깊이 새긴 인물로 일제기 때 부유한 수산업자 아들로 태어나 한국전쟁기 인민군이었다가 국군으로 전향하는데 부상을 입고 제대 후 어느 학교의 행정직으로 일하다 지금의 아내와 결혼했고 생활력은 강하지만 물질 만능주의 아내의 강요로 학교 공금을 횡령했다가 실직하게 돼. 큰아들 병국은 명문대에 다니던 수재였으나 독재시국 학생운동을 하다가 퇴학하고 낙향해. 이후 바다에 대한 동경과 자유를 갈망하는 마음을 도요새에 투영하여 동진강 공업단지의 환경 문제에 집요하게 개입하게 돼. 둘째 병식은 자신이 처한 상황과 가족의 염증을 느끼는 꿈이 없는 한량 재수생으로서 용돈 마련을 위해 새를 죽여 박제사에게 넘기는 알바를 해. 한때는 수재였던 형을 동경했으나 퇴학 후 고향에서 새를 쫓아다니는 형을 경멸하고 있어. 병식의 눈에 비친 세상은 적당히 즐기다가 팽개치면 되는 곳으로 겨우 유흥비를 위해 새를 죽이면서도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 어찌되든 당장의 쾌락을 위해 살면 된다는 모습이야. 하지만 병국의 시선에 동진강 하구는 인간 문명의 이기심을 그대로 펼친 곳으로서 오염 실태를 직접 조사해 거대 기업을 상대로 정부에 진정서를 내고 지역신문에 투고를 하기도 해. 그러나 경제성장과 부자 되기라는 성장주의에 빠진 사회를 개인의 힘으로 되돌리기는 역부족이지. 어머니 역시 이런 인물의 전형으로 물질적 풍요를 최대 가치로 여기며 부동산 투기에 매진하고 일수놀이를 하며 뒷바라지했던 병국에 대한 기대가 깨지자 아들도 증오하는 인물이야. 이런 아내의 강요를 못 이겨 양심을 팔았다 실직된 말더듬이에다 절름발이 아버지만이 병국이를 이해하고 포구의 허름한 술집에서 서로를 교감하고 있어. 비록 환경 파괴를 하더라도 자신의 쾌감이 더 중요한 병식의 시점과 세상의 이기심으로부터 새를 보호하려는 병국의 시점, 북쪽 고향의 향수와 통일을 소망하는 아버지의 시점, 그리고 이 모두를 바라보는 작가의 시점으로 차례차례 진행하고 있는 소설이야. 병식은 재수를 핑계로 청춘의 시간을 죽이고 있는 현실과 가족의 처지가 늘 못마땅하고 하늘을 나는 새를 보며 주위 시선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이 불만이 모두 기성세대의 탓이라고 생각해.
해방된 그 날갯짓이 부러웠다. 주위의 문 눈길로부터 나도 저렇게 해방될 수 있다면. 그 해방을 어른들은 방종이라고 말했다. 우리 세대의 타락은 저들로부터 배웠다. 그들은 자동기계로 찍어내듯 새로운 타락 방법을 만들어냈다. 우리는 그 방법을 답습할 뿐이다. 그리고 병식의 눈에 비친 동진강 공단의 또래 여공들은 성적 대상화된 존재이거나 대학에 못 가는 무식한 타자들에 불과해. 또 환경운동에 집중하는 형을 비현실적 이상주의자라고 생각하며 새를 독살해 파는 자신이 실은 새 해방을 막고 있다는 점은 인식하지 못하는 무지한 존재라고 할 수 있어. 병식에게 환경이란 단지 인간의 만족을 위한 수단일 뿐이야. 그리고 돈을 벌어오지 못하는 아버지를 무시하고 있고 또 고통의 원인인 분단에 대해 신세대의 인식을 대변하고 있어. 통일이란 말은 귀에 못이 박힐 정도야. 그런데 뭐야, 지금 이 상태에서 저쪽 놈들과 무슨 대화가 통하겠어. 선생도 무력의 길 이외에는 통일이 힘들다고 말했어. 나도 동감이야. 포기가 아니라 체념이지요. 차라리 전쟁을 원하기보다는 오히려 영구적인 분단이 더 좋아요. 우선 내가 살고 사회가 안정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병식이의 환멸과 혐오, 무시하는 시선들을 따라가 보면 그를 나쁜 놈으로 판단하기 쉽지만 과연 그럴까? 과연 우리 사회는 공단 노동자를 무시하지 않고 오랜 분단 현실에서 통일을 지지하고 있나? 어쩌면 병식이가 우리 대한민국의 다수를 차지하는 일반적인 모습이 아닐까? 이 장에서 병국의 환경문제 인식은 단지 환경을 지킬 의무 때문만이 아니라 자신의 자아 정체성과 연결되는데, 학생운동에서의 패배감과 명문대에서의 퇴학, 엄마의 증오와 경멸, 주위 동정의 시선 속에서 자신은 아무래도 무가치한 존재 같다는 절망감을 느끼고 있어. 그냥 자살할까 싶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살아있는 이유를 미래의 세상이 당도할 좌절이나 희망을 직접 목격하고 싶다는 데서 찾고 있어. 죽음을 거부하면서도 삶답지 못한 생존의 늪을 허우적거릴 때 시리의 낙향 생활로 술만 죽여내던 내 깜깜한 생활 안으로 나그네 새의 울음소리가 화톳불처럼 살아나기 시작했다. 전혀 자유스럽지 못한 내 사고에 굳게 닫힌 문을 도요새가 그 날카로운 부리로 쪼며 밀려들었다. 도요새에게서 삶의 목적을 찾는 병국은 새를 죽게 하는 이 거대한 세상과 맞선 투사가 되는데, 홀로 하구를 깊숙이 조사하다가 민간인 통제 군사구역까지 들어가는 바람에 체포되기도 해. 읽다 보면 그를 응원하게 될 법도 한 것이 폐수의 기준치를 넘은 수은, 카드뮴, 구리의 농도, 그리고 미나마타 공해병 등이 인간의 목숨도 위협하기 때문이고, 공단 여성들이 파업하는 소식을 접하며 이 환경을 착취하는 기업이 노동자도 착취하고 있음을 연결하여 이 모든 문제가 인간의 탐욕에 기반함을 알려주기 때문이야. 그리고 실패감을 느끼는 그를 보며 인간에 대한 희망과 절망의 이중감정을 자각하게 돼.
아버지는 북한 통천 지역 출신으로서 그가 아무 연고도 없는 동진강 하구에 살게 된 이유는 딱 하나, 고향에서 보던 도요새 무리를 바로 여기서 볼 수 있기 때문이야. 그에게 도요새는 정부친 고향이자 부모 형제, 첫사랑이자 진정한 친구이며 도요새만이 자존감을 회복해주어. 따라서 도요새가 죽어가는 것은 고향과 더 멀어지는 것으로서 환경 문제가 분단 문제와 연결되는 지점을 영리하게 만들어내고 있어. 아버지는 주머니에서 낡은 편지 봉투 하나를 집어냈다. 아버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누렇게 바래진 우표만한 증명사진이었다. 넌 이제 이해할 거야. 이 사진을 보더라도 나를 미워하지 않을 줄을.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그 사진을 내게 건네주었다. 사진 속의 얼굴은 처녀였다. 이룰 수 없는 꿈을 파먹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괴롭다는 걸 넌 아냐? 아버지의 주름진 눈이 물기로 번쩍였다. 아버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해벌어진 입술이 풍기를 만난 듯 떨렸다. 아버지는 끝까지 통일의 희망을 품은 그 희망을 절대 버릴 수 없는 존재야. 고향이 아니라도 남한에서라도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인 사람도 있겠지만 인간은 그렇게 단순한 존재가 아니기도 해. 특히 현실이 약육강식으로 이끌수록 아버지와 같은 양심적 가치형 인간은 자존감을 더 훼손당하며 살 수밖에 없어. 평소 아내에게 쥐죽은 듯이 굽혀 살다가도 고향 문제만 나오면 버럭하는 그의 성정은 고향이 그에게 정신적으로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어. 도요새가 휴전선을 넘어 자유로이 고향과 이곳을 오가는 모습을 보며 소주를 마시는 아버지의 유일한 힐링, 끝끝내 통일의 소망을 놓지 않는 그를 보면서 우리는 도요새가 죽어가는 이 세상을 그냥 방관해야 할까? 사장에서는 족제비와 병식이 새를 박제사에게 넘겨 박제하는 장면, 그 사실을 알게 된 병국이 병식과 한판 붙는 장면, 아버지의 힐링 장소 앞에서 병국이 아버지의 소망을 듣고 발길을 돌리는 장면들이 나열돼. 족제비는 인간이 정복자이며 자연은 도구에 지나지 않으니 새를 죽이는 알바가 정당하다고 말하고, 병국의 고발 때문에 아버지를 찾아온 노무과장은 공단이 노력한 수출 성과를 말하며 한갓 새나 물고기가 죽는 것쯤은 문제없다고 해. 작가가 이런 인물들을 나열하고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 내면에 학습된 성장주의와 이를 위한 자연희생이 정당한지를 묻는 것 같아. 작가 김원일은 그의 아버지가 이북 고향을 찾아 월북했던 경험이 있고 이것을 바탕으로 많은 분단 소설을 창작해왔어. 니줄라꼬는 이 소설을 보며 요즘의 기후위기가 떠올랐는데 매년 심해지는 위기라고 하는데도 경제성장을 위해 부자가 되기 위해서라면 탄소 체제를 멈출 수 없다고 여기는 것인지, 아니면 되돌아가기엔 늦었다고 체념하는 것인지, 인간은 원래 이기적이라는 회의감인지, 혹은 이 모든 것이 섞인 우리들의 모습이 보였어. 아무도 환경과 인간이 무관하다 생각하지는 않을 테지만 그럼에도 변화하지 않는 우리 모습을 생각하다가 문득 이 장에 병국이 도요새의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장면을 다시 읽었어. 우리는 가을이면 지구의 반을 가로지르는 여행길에 오른다. 우리는 떠나야 할 때를 안다. 얇은 햇살 아래 파르스름하게 살아있던 이끼류와 작은 떨기나무가 잿빛으로 시들고 긴 밤이 저 북빙의 찬바람을 몰아올 때쯤 우리는 여정의 채비를 차린다. 우리의 여행은 자유를 찾기 위한 고통의 길고 긴 도정이다. 처음 떠날 때 우리는 무리를 이룬다. 그러나 창공을 가로질러 쉬지 않고 날 때는 다만 혼자 날 뿐이다. 그렇다고 방향이나 길을 잃는 법은 없다. 혼자 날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우리는 각각 떨어진 개체의 몸이지만 나는 속도가 일정하고 행로가 분명하므로 우리는 낙오되거나 결코 헤어지지 않는다. 오백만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그런 고통의 긴 여행을 터득해왔다. 인간으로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바다와 하늘이 맞물려 있는 무공천지의 길을 열어 봄, 가을 두 차례를 대이동으로 장식해온 것이다. 오직 생활환경에 적응키 위해서라는 한마디로 치부해버린다면 인간도 거기서 예외일 수는 없다. 오히려 인간은 거기에 적응하기 위해 환경을 파괴하고 끝내 너희들 스스로까지 파멸시키기 위해 기계와 조직의 노예가 되고 있지 않은가. 직설적인 화법이긴 하지만 이것이 교과서에 실려야 할 이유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날의 기후 문제에 대한 십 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가이드로 만나자. 안녕!